Bible1311 Mark 16. 오늘은 마가복음 16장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laughs> 마가복음 16장까지 달려와가지고 오늘 책거리 <laughs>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누가하고 요한복음 사복음서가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서 두 번째를 <laughs> 지났으니까 아직 완전한 책거리는 아니고 요한복음 21장까지 가야 그때 사복음서 책거리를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마가복음 16장을 보면은 이게 너무너무 재밌는 게 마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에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기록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다 마태마가 누가 요한 예수님의 부활은 기록하고 있는데 승천에 대해서는 누가만 <laughs> 기록하고 있다. 저도 이렇게 새롭게 보인 적이 없었는데 누가를 이렇게 새로, 이게 마태 마가를 읽어보면서 사복음서를 쭉 비교해 왔는데 누가가 누구냐? <laughs> 누가는 굉장히 독특하다. 그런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막판에 가서도 굉장히 누가는 독특하고 그 사도행전을 기록한 거기에서도 굉장히 독특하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제가 뭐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직접 읽어보시면서 한 구절 한 구절 묵상을 하면서 씹어서 삼키고 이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가야 이게 정말 나의 그런 신앙을 확 <laughs> 와닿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놀라운 이렇게 일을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 일단 마가복음의 내용을 보시면은 마가복음의 내용이 마가복음 1절에서 16장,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4절까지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가 무덤에 이제 가게 됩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서까지도 막달라 마리아를 언급하고 있는 걸 보면은 막달라 마리아는 조금 베드로 남자 더불어서 이제 요한복음에 가면은 베드로하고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자가 뭐 요한이 아니 요한이라고 생각한다면은 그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막달라 마리아도 초기 기독교에서 이 이제 사복음서를 기록할 당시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그런 좀 생각이 들게 되는데, 그리고 5절에서 6절까지는 무덤 안에서 흰옷 입은 한 청년이 나사렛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무덤 안에서 얘기하고 무덤 밖에서 또 이제 다른 데서는 얘기를 하고, 사람도 뭐 이건 한 청년이라 그랬는데 또 다른 데서는 두 천사 뭐 얘기도 하고, 또 하늘에서 막 그 천사가 내려와서 이제 돌을 막 굴렸다는 얘기도 하고, 좀 각각 뭐 그런 거는 제가 보기에는 중요한 게 아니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clears throat> 부활의 주님으로서 이렇게 오셨다는 그게 성경에서 사복음서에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아니었을까. 근데 부활의 모습은 각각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그것은 각자가 여자들이 물론 이제 처음에 먼저 보고 제자들한테 이제 갈릴리로 내가 거기서 만난다고 했지 않냐. 그러니까 갈릴리로 먼저 가 있겠다. 그래서 이제 뭐 요한복음에서는 거기서 이제 물고기 잡아가지고 이제 하고 베드로하고도 이제 회포 같이 이제 과거에 그러한 것도 이제 실타래를 풀고 뭐 사랑하느냐 내가 내 양을 먹이라면 그 세 번을 했다 뭐 그런 기록이 있는데, 그래서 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내용이 5절, 6절 그리고 7절, 8절까지는 한 청년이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갈릴리에 갈 것을 전하라고 이 청년이 이제 갈릴리에 갈 거라 그런 내용이 이제 8절, 여기 8절까지가 나오는데 1절부터 8절까지 요 내용이 있는데 9절부터 사실 이제 20절까지의 내용은 이 내용이 여기 원래 여기였는데 이게 첨가된 것이 아닌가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물론 이쪽 저쪽에서 뭐 할 얘기가 많겠지만 제가 쭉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마가복음 1장 16장 1절부터 8절까지 내용은 대부분의 초기 중요 사본에 기록이 되어 있다. 초기 중요 사본. 그래서 그 초기 중요 사본이 뭔가를 보니까 코덱스 바티카누스 그리고 코덱스 시나이티쿠스 요 사본에, 이게 이제 뭐 4세기경에 제작돼, 이거 4세기경에 두 개가 제작이 됐다 그러는데, 뭐 바티카누스나 시나이티쿠스나 코덱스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제본을 엮어 가지고 하나로 했다는 말인데, 코덱스 바티카누스하고 코덱스 시나이티쿠스가 제작은 4세기경이 됐지만, 물론 뭐 그 앞에 이제 더 이렇게 원본이 있었고, 이 사복음서가 이제 기록되기까지 이게 구전으로 막 이렇게 전해오는 것도 있고, 단편적인 기록을 종합을 해가지고 이제 사복음서를 기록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 누가 선배님께서는 아주 독특하게 많은 자료들을 이 누가 선배님께서는 모든 자료들, 거의 자기가 입수할 수 있는 모든 자료들을 다 본 것이 아닌가. 그래서 여러 자료들을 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뛰어난 어떤 그 종합적인 것으로 해가지고 승천을 특별하게 기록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요 코덱스 바티카누스, 코덱스 시나이티쿠스 요 두 가지에서는 16장 1절부터 8절까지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9절부터 16장 9절부터 20절까지는 그래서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 시기가 보니까 2세기 후반에서 4세기 초반, 앞에 보신 여기 코덱스 바티카누스하고 코덱스 시나이티쿠스 거기에서 제작이 된 연도보다 더 앞에 이것이 이제 더 첨가된 것으로 보인다 그러는데, 뭐 이 부분은 뭐 제가 뭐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뭐 하여튼 그런 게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마가복음 16장 9절부터 20절까지가 길게 이제 끝맺는 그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숏 엔딩, 짧게 끝맺는 그 부분이 있다는 것을 두 가지 종류로 이렇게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이게 그 뒤에 이제 마가복음 16장 9절부터 20절까지가 첨가됐다는 것을 나중에 사본을 기록할 때 그렇게 하기로 하고, 제가 가진 NIV에도 그렇게 써 있는데, 한글 성경을 <laughs> 보니까 거기 쏙 빠져가지고 이게 처음에 모르시는 분이 마가복음 읽으면 마치 마가복음 16장 9절에서 20절이 원래 초기 사본부터 있는 걸로 그렇게 오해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원래 원칙대로 다른 성경에서 사본은 첨가됐다는 걸 거기에 쓰기로 했으면은 그대로 하면 될 텐데 왜 안 썼을까 생각해 보면은 뭐 생각 <laughs> 자유겠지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또 괜히 그렇게 얘기를 했다가 <laughs> 또 돌 맞을지 모르기 때문에 추측에 맡기고, 그리고 이제 기독교 역사가로서 유세비우스가 유명한, 유세비우스와 이제 제롬이 있는데, 유세비우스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가복음의 거의 모든 사본이 16장 8절에서 끝났다. 유세비우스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라틴어 불가타를 번역한 제롬도 유세비우스의 언급을 반복해가지고 초기 교회에서 짧은 결말에 대한 인식이 확고했음을 보여준다고 제롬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세비우스, 제롬 이런 분들도 마가복음 1장부터 8절까지, 1절부터 8절까지가 그것이 원래 초기 사본의 내용이다. 뭐 이거 저도 이제 취재를 해보면은 보통 통상 이렇게 마가복음 16장 1절부터 8절까지 그렇게 인정을 하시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예수님이 이제 부활, 요 앞에서도 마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게 부활을 뭐 부정한다든지 또는 뭐 애매모호하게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니까 원래 사본에, 초기 사본에 있는 그거를 강조하는 것이 좋지 않나. 이게 이제 성경이 이제 66권이 정경으로 인정되기까지 395년까지 이렇게 쭉 많은 시간을 거의 한 100년 이전부터 그것이 논의가 되어 가지고 정경 그 문제가 한 300년, 거의 이제 300년 동안 논의를 하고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논의가 됐을까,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의 이러한 특성에 덧붙여서 이제 제가 오늘 이렇게 드리고 싶은 말씀의 요지가 될 것 같은데, 승천의 부활 승천했는데 승천에 대한 그 기록이 마태복음에 승천에 대한 기록이 없는 것이고, 마가복음에도 승천에 대한 기록이 없고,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예루살렘 동쪽 베다니에서 승천하신, 예루살렘 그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시고 감람산 벳바게 그 오른쪽에 이제 베다니라는 나사렛을 이렇게 살리신 그 동네 베다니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는데 성경에 그 베다니에서 승천을 하셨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은 사도행전도 이제 누가가 기록을 했으니까 예루살렘에서 승천을 한 것으로 누가만 부활 승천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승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요한도 승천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저도 뭐 부활 승천했다고 하니까 부활절날 뭐 노래 부르고 할렐루야 부활 승천하셨네. 그래서 다 마태마가 요한 다 기록한 줄 알았는데 <laughs> 이제 보니까 누가만 기록을 하고 누가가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사람이구나. 요 마가복음하고 그래서 <laughs> 누가복음을 이제 다음 1장부터 한번 누가복음이 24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을 또 한번 그러면 <laughs> 읽어보자. 다음에 누가복음에 다시 도전을 한번 해보면서 이 누가가 얼마나 이렇게 독특한지. 그래서 요 부활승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은 이 마태복음 28장에서 부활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승천은 없으니까 마태 부활에 대해서는 2절에 28, 맨 마지막에 이제 마태복음 28장 맨 마지막 장에 2절에 주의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고 7절에 천사가 여자들에게 갈릴리로 갈 것을 말하고 10절에 예수께서 여자들에게 형제들이 갈릴리로 갈 것을 당부했다. 그리고 16절에 11 제자가 갈릴리 예수가 말하던 산에서 만났다. 마태도 승천도 한 구절 딱 더해주면은 이런 왜 누가만 승천을 얘기했냐 그런 얘기가 안 할 텐데 이 마태, 마가, 요한 다 얘기를 안 하니까 이 좀 뭔가 야, 이 좀 뭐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냐. 왜 승천에 대한 기록을 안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가도 이제 마가복음 오늘 읽으시는 16장 5절에 보면은 무덤 안에 흰옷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게 되고 7절에 흰옷 입은 청년이 갈릴리로 가면 예수를 만날 것이라고. 다 갈릴리가 이제 원래 예수님께서 사역하신 곳이니까 갈릴리 그 예수님께서 명하신 산이 어딜까? 뭐 변화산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산상수훈을 했던 산이거나 나사렛에서 가까운 뭐 다볼산 같은 것도 있고, 하여튼 어떤 이제 산에서 예수님 만나, 그 갈릴리에서 나중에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고기 같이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얘기를 했으니까 그 갈릴리의 호수에서 멀지 않은 곳이 것이다. 갈릴리 지역이 이제 예수님이 활동하신 지역은 갈릴리 서쪽, 그리고 이렇게 갈릴리 북서쪽, 이렇게 갈릴리에서 가까운 거니까 멀지 않은 그러한 곳에서 활동을 하셨으니까 예수님이 자라신 그 고향 나사렛이라는 동네도 갈릴리 호수 조금 남쪽으로 내려오면 거기서 또 서쪽으로 조금 가면은 있는 데니까 그것을 갈릴리로 이제 가면은 만날 것이라는 그 얘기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가도 부활만 얘기했지 승천에 대한 기록은 없다. 누가복음은 이제 누가복음 24장에 쭉 이렇게 무덤 안을 얘기해, 누가는 무덤 안에서 찬란한 옷 입은 두 사람, 그리고 7절에서 10절에 예수가 직접 말한 마태는 예수가 직접 말을 하는데 여자들이 예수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여기 이제 말씀을 기억하고 제자들에게 전했는데 예수가 직접 말한 마태와 달리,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마태복음에서는 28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직접 이제 얘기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누가는 그 직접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복음 24장 1절부터 이제 12절에 보시면은 물론 이제 엠마오로 가는 제자가 13절부터 쭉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가지고 보게 하지만 앞에 마태복음처럼 예수님이 직접 이렇게 여자들과 이렇게 대화를 한다든지 그런 내용이 아니고 누가는 그런 내용은 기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보면은 뭐 복음이 다 똑같겠지, 예수님이 다 부활 승천하시고 뭐 그렇게 하지만 이렇게 읽어보면은 실제로 굉장히 많은 그 시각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앞으로 <clears throat> 가야 될 길이 어떤 길을 가야 될 것인가, 특히 한국 교회가 이렇게 전 세계에서 가장 부흥하는 교회가 됐는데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이 성경을 따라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그런 시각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기독교로 갈 수밖에, 이미 제가 보기에는 그 길로 들어선 것 같은데, 그래서 왜 승천 안 믿냐? 승천하도 성경에 나왔지 않냐? 그 누가의 <laughs> 시간인데 마태나 마가나 요한은 또 다르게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사과하고 믿는다 해가지고 너는 지옥, 나만 이렇게 그 승천을 믿으니까 나만 천국, 이런 식으로 이 기독교가 가서는 별로 좀 이게 정상적인 성경의 그러한 다양성이랄까 그런 것을 따르는데 좀 방해가 되지 않을까. 물론 뭐 하나로 다 같이 그렇게 믿으면 뭐 저도 그렇게 해왔고 그렇게 하면은 오케이, thank you so much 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게 아닌 것 같다. 그게 이제 90년대에도 서울에 쭉 이렇게 막 집회나 그 교회를 취재하면서도 느낀 것이고 미국에 와서도 그런 거를 많이 느끼게 되는데 그 복음을 전달해서 나에게 죽음과 부활이 어떤 식으로 삶이 와서 그 기쁜 삶을 살아내게 하는 그게 복음의 메시지인데 그거를 어떤 신학적인 어프로치나 뭐 신학적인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이게 신학적으로 하게 되면은 그 신학 외에 그러면 다른 신학을 가진 사람들은 <laughs> 전부 다 그런 문제를 앞으로 이제 어떻게 극복해야 될 것인가. 또 신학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은 좀 이렇게 생각을 이미 생각하고 있지 알고 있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보지만. 그래서 누가 다음에 이제 요한복음에서도 여기서도 승천에 대한 기록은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1절 요한복음 20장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고 21장은 베드로하고 막 이렇게 그 물고기 먹으면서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런 얘기하는 게 21장에 있고 이 20장의 1절부터 10절은 막달라 마리아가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시몬 베드로 예수의 사랑하시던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는데요. 여기서도 막달라 마리아가 다 여기는 이제 다른 마리아는 언급하지 않고 막달라 마리아만 요한복음에서는 언급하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요한복음이 맨 나중에 기록이 되었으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의 지위는 이 요한복음을 기록할 당시까지도 굉장히 좀 여자로서 어떤 지도력을 발휘하는 그런 위치가 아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다른 분들은 또 다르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11절에서 13절에 무덤 밖에서 울고 있는 마리아, 무덤 안에 흰옷 입은 두 천사. 14절에서 18절 예수께서 직접 마리아와 대화하시고 19절에서 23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24절에서 31절 예수께서 도마에게 나타나시는 마리아, 제자들, 도마, 그리고 21장은 갈릴리 호수에서 베드로를 만나는 내용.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승천에 대한 기록이 마태, 마가, 요한복음에는 승천에 대한 기록이 없다. 그리고 누가복음, 누가만 승천에 대한 독특한 기록을 하고 있다. 이번에 이거 읽으면서 <laughs> 굉장히 좀 새롭게 와닿는 부분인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보시면은 이게 성경이 좀 새롭게 보이고, 지금 또 앞으로 한반도 또 이렇게 한국 교회가 앞으로 나아갈 길이나 역할을 사복음서를 통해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그래서 오늘은 한반도 프로젝트 1260 171일째를 지나고 있습니다. 한반도 교회, 한국, 특히 한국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한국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있듯이 러시아, 중국, 일본, 미국에 대한 그러한 다양한 시각들을 같이 논의하면서 어떻게 국가 이익을 취할까, 그런 것도 물론 논의를 해야 되지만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까, 그런 시각에서 러시아, 중국, 일본, 미국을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우리 물건 사달라고 우리 수출하는데 그런 시각으로만 보지 말고 한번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미국을 불쌍히 여기고, 미국 맨날 우리 도와줄 거라고 그 생각만 하지 말고 미국을 불쌍히 여기는, 제가 한 30년 살아보니까 가장 그 영적으로 불쌍한 사람은 미국 사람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미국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1절부터 20절까지 native speaker의 목소리로 한번 쭉 들어보시겠습니다.
Chapter 16. When the Sabbath was over, Mary Magdalene, Mary the mother of James, and Salome bought spices so that they might go to anoint Jesus' body. Very early on the first day of the week, just after sunrise, they were on their way to the tomb, and they asked each other, "Who will roll the stone away from the entrance of the tomb?" But when they looked up, they saw that the stone, which was very large, had been rolled away. As they entered the tomb, they saw a young man dressed in a white robe sitting on the right side, and they were alarmed.
Don't be alarmed, he said. You are looking for Jesus the Nazarene, who was crucified. He has risen. He is not here. See the place where they laid him? But go, tell his disciples and Peter. He is going ahead of you into Galilee. There you will see him, just as he told you. Trembling and bewildered, the women went out and fled from the tomb. They said nothing to anyone because they were afraid. When Jesus rose early on the first day of the week, he appeared first to Mary Magdalene, out of whom he had driven out 7 demons. She went and told those who had been with him and who were mourning and weeping. When they heard that Jesus was alive and that she had seen him, they did not believe it. Afterward, Jesus appeared in a different form to two of them while they were walking in the country. These returned and reported it to the rest, but they did not believe them either. Later, Jesus appeared to the 11 as they were eating. He rebuked them for their lack of faith and their stubborn refusal to believe those who had seen him after he had risen. He said to them, "Go into all the world and preach the good news to all creation. Whoever believes and is baptized will be saved, but whoever does not believe will be condemned. And these signs will accompany those who believe. In my name they will drive out demons. They will speak in new tongues. They will pick up snakes with their hands, and when they drink deadly poison, it will not hurt them at all. They will place their hands on sick people, and they will get well." After the Lord Jesus had spoken to them, he was taken up into heaven, and he sat at the right hand of God. Then the disciples went out and preached everywhere, and the Lord worked with them and confirmed his word by the signs that accompanied it.